펜톤 여러분, 지금껏 잘해왔고 이제 남은 수능까지 컨디션 관리 잘해서 원하시는 최고의 점수가 나왔으면 좋겠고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열정 펜톤!
수능 대박!
정시 합격! 화이팅!
얘들아, 그동안 열심히 했으니 지금까지 하던 대로 하면 성적에 대해서 너무 걱정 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보자. 펜톤 수험생 화이팅!
안녕 얘들아, 삼보 원장님이야. 어, 수능이 다가왔네. 이때까지 공부하느라 수고했는데 어, 작은 차이가 결과로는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 화이팅!
전국에 있는 펜톤 학생들 열심히 푸시고 어, 지금껏 다 맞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펜톤 친구들 꿈꾸는 만큼 대박나기!
안녕 얘들아, 태연쌤이야. 어쩌면 너희 인생의 첫 고난이자 가장 큰 이벤트인 수능을 앞두고 많이 지금 심란하겠지. 하지만 지금 너희가 힘든 건 그만큼 너희가 열심히 달려왔다는 증거이기도 해. 너희 곁에는 끊임없이 사랑을 주고 응원을 아끼지 않는 가족들과 선생님이 있을 거야. 화이팅!
네, 안녕, 동아쌤이야. 수능도 하나의 경험이야. 그러니까 지금까지 열심히 했던 것만큼 좋은 결과를 만났으면 좋겠다. 화이팅!
화이팅! 병철쌤 사랑해요.
화이팅!
여러분, 앞으로 수능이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음, 지금까지 잘 해왔으니까 끝까지 지치지 말고 펜톤 미술학원의 합격률을 믿고 마지막까지 어, 컨디션 관리 잘해서 좋은 결과 나오길 빌겠습니다. 모두 같이 화이팅!
펜톤 학생 여러분, 수능 잘 보세요. 화이팅!
여러분, 수능 잘 보세요. 화이팅!
어, 얘들아, 일 년 동안 열심히 달려온 거 정말 수고 많았고 어, 마지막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유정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어. 그것만 할 수 있으면은 결과랑 상관없이 너는 이미 승자니까 어, 화이팅 합시다. 아는 것도
찍는 것도
싹 다 정답!
수능 화이팅!
얘들아, 시험 공부하느라 많이 힘들었지? 이제 조금만 참으면 끝이니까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하자. 화이팅!
얘들아, 지금까지 잘 버텨왔고 남은 시간도 최선을 다할 거라 믿어. 응원할게.
얘들아, 수능이야! 우리 다들 열심히 해왔잖아. 지금도 앞으로도 열심히 해갈 수 있다고 생각해. 다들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열심히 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기 바랄게요.
자, 이 영상을 보는 펜톤 입시생 여러분들은 찍은 거 다 맞을 겁니다. 화이팅!
얘들아, 수능 날 너무 긴장하지 말고 모르는 건 이 번
아니면 사 번. 수능 보는 날 되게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시험 잘 봤으면 좋겠다. 수능
화이팅!
펜톤 학생 여러분.
펜톤 학생 여러분.
펜톤 학생 여러분.
펜톤 학생 여러분.
펜톤 학생들. 펜톤 학생들.
펜톤 학생분들.
화이팅!
수능 잘 보세요.
수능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마음 편하게 시험 잘 보고 화이팅!
학생들 수능 시험 보는 학생들이야?
네.
네. 음, 수능 시험 점심시간에 왕 돈가스 먹어. 다들 어중간한 점수 받지 말고 힘내도록 해. 화이팅!
화이팅!
Good luck!
너무 긴장들 하지 마시고 뒤에 선생님이 있다고 생각하고 보고 오세요. 화이팅!